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륜박사의 박진수입니다. 본 영상은 저희 경륜박사 예상지 보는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저희 경륜박사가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제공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메인 예상 코너입니다. 경륜박사 예상 분석 전문위원들이 추천하는 경주권과 해당 경주의 전반적인 흐름을 설명하는 예상평을 볼 수 있는 단락입니다. 경륜은 기록으로 순위를 가리는 경기가 아니라 일곱 명의 선수들이 트랙에서 순위를 다투는 경기입니다. 보통 별표는 해당 경주에 축이 되는 강자를 표기합니다. 경륜 적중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축선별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경륜박사에서는 절대 강축이 없다고 생각되는 경주에서는 종종 도전 선수나 복병급 선수를 과감히 축으로 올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지도에 의존하는 뻔한 예상보다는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예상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물론 모험의 대가가 혹독할 때도 있으나 심심찮게 적중시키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덤으로 따라오는 짭짤한 배당은 짜릿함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앞선 다섯 개의 숫자 나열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떤 경주권을 추천하느냐입니다. 따라서 앞선 다섯 개의 숫자 나열 옆에 표기된 추천 경주권 및 노림 경주권은 반드시 참고해야 합니다. 기량, 연대, 전법, 컨디션 등을 심사숙고해서 기본 추천 경주권과 배당을 공략할 만한 노림 경주권을 작성합니다. 축 입상 확률은 복승축 입상 확률을 기준으로 삼으며 지극히 주관적인 확률입니다. 예상평은 해당 경주의 흐름 파악에 초점을 맞춰서 작성합니다. 타 예상지에서는 메인 예상을 잡은 것을 예상평에서 설명하기도 하지만 저희 경륜박사에서는 해당 경주의 레이스 전개에 중점을 두면서 추가적으로 선수 개개인의 경주 습성, 연대 등을 설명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가끔씩 메인 예상을 튀게 잡았을 때는 예상평 하단 기본축은 코너에 기본축 또는 기본 경주권을 따로 표기해서 일명 대끼를 선호하는 팬들에게 기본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관심 집중은 강축이 있을 때의 후착 후보, 메인 예상을 튀게 잡았을 때 눈여겨볼 만한 이변축, 이, 삼 파전 구도에서의 축, 혼전에서의 축 등이 해당됩니다. 삼복승은 메인 예상을 토대로 축을 중심에 놓고 연대, 전법 등을 고려해서 기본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으며 가끔씩은 이변을 섞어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복승 염란에는 경륜박사 네 명의 전문위원이 각자 생각한 예상을 네 개의 숫자 나열로 표기합니다.
출전 선수의 기수, 훈련 상태, 과거 훈련지 및 현재 훈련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실업팀, 타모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단락입니다. 금주 인터벌 및 훈련 상태는 입소 전 십 일 기준입니다. 아무래도 인터벌 횟수, 도로 훈련 및 트랙 훈련 상태가 양호한 선수들이 입소 전 준비 상태가 좋다고 짐작할 수 있으며, 저희 경륜박사에서는 지난 회차 인터벌 훈련 상태를 같이 게재해 당일 회차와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연대가 허용되는 경륜의 특성상 개개인의 기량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선수들 간의 친분 파악입니다. 훈련지 이동을 통한 친분, 학연을 통한 친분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놨으며, 동일 훈련지, 동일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실업팀, 타모인끼리는 짙은 음영으로 표시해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십오 년 가까운 경륜 전문가 생활을 통한 숨겨진 친분까지 샅샅이 파헤쳐 연대 분석란에 종합 표기합니다. 선수들의 신상명세, 등급 조정 상황, 이백 미터 기록, 규칙 위반 잔여 점수, 평균 득점이 소개된 단락입니다. 선수들의 기본적인 신상명세, 즉 나이, 결혼 여부, 키, 체중 변화 상태, 대퇴, 하퇴 등을 파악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경륜 등급은 우수한 성적순으로 슈퍼특성급 에스에스반, 특성급 S반, 우수급 A반, 선발급 B반 총 네 등급으로 나뉩니다. 매년 상하반기 성적을 토대로 두 차례에 걸쳐 등급 조정이 실시되며, 저희 경륜박사에서는 현재 등급뿐만 아니라 지난 일 년간의 등급을 같이 게재해 변동사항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반바퀴 구간의 기록을 의미하는 이백 미터 기록은 최근 일 년 실전 최고 기록과 개인별 기록을 수록합니다. 빠른 기록은 해당 선수의 우수한 개인 능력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경륜은 기록 경기가 아닌 순위를 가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백 미터 기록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선수들은 출전 경기에서 규칙 위반을 하면 벌점을 받게 됩니다. 위반점을 누적 합산하여 백 점 초과 시 다음 회차 일 회 출전 정지 처분을 받게 되며 백 점은 소멸됩니다. 간혹 잔여 점수가 얼마 남지 않을 경우에는 일 회 출전 정지 처분을 면하기 위해 다소 소극적이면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 배팅 시 참고해 볼만 합니다. 평균 득점란의 광명 득점은 광명 경륜에 출전하여 획득한 최근 삼 회 경주 득점의 평균을 말하며, 종합 득점은 광명, 창원, 부산 경륜에 출전하여 획득한 최근 삼 회 경주 득점의 평균을 말합니다. 최근 경륜은 낙차, 실격 등의 벌점이 강화되면서 종합득점 높은 선수를 인정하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종합득점이 높은 선수들은 어드밴테이지를 등에 업고 수월하게 경기에 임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으며 입상률도 높은 편입니다.